자, 이 시간에는 매출 매입 자료 입력을 한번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력하기 전에 그냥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입력하면 안 되고, 이 책에 나온 것처럼 이 수기세금계산서 앞에 임대료 내역이 있잖아요. 임대료 내역을 입력해야 되는데, 지금 회사 가정이 이 회사가 제조업과 말하자면 과세 사업과 면세사업을 동시에 영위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과세, 면세, 겸영사업자라고 그랬죠. 그런 경우에는 여기 그 매입 세금계산서 중에 임대료 같은 경우에는 공통매입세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통매입세분을 사실은 정확하게 구분이 가능하다면 받을 때부터 세금계산서 따로 받고, 그다음에 이 면세분 따로 받고 이렇게 하면 계산서를 받고 하면 좋겠죠. 근데 그렇지 않고 추적해서 이게 면세 매출분하고 이 과세 매출분을 구분해 가지고 이제 매입세 공제를 받을 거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불공제, 매입세 불공제로 하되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분으로 해놓으면은 나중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를 작성할 때 편해요. 그러니까 과세 유형의 불공, 그다음에 불공 사유를 공통매입세 안분계산분 하면은 나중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를 작성할 때 편하게 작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그러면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되느냐? 아니, 여기다가 과세로 해서 공제받는 것처럼 해놓고 나중에 거기 가지고 불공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에서 입력해서 하면 안 되느냐? 물론 그렇게 해서 상관없어요. 사실 어떻게 하느냐가 신고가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결과만 똑같으면 되는데, 그런데 <laughs> 문제는 이게 개수가 많아지면 그걸 일일이 다 자기가 관리하고 있다가 공통매입세분을 입력을 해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뭐 하나 회사만 할 것도 아니고, 물론 이게 하나 회사만 우리가 전산에 입력한다 그러면 매입, 과세 51번 해가지고 뭐 해서 나중에 공통매입세 안분계산에다가 자기가 직접 계산한 금액을 집어넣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우리가 편리하게 과세 면세 비율을 공통매입세 안분계산분에서 자동으로 불러오게 하려면은 이렇게 해줘야 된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게 입력하는데 꼭 불공제로 선택해서 공통매입세 안분계산분을 해야 되냐라고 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이것은 다만 뭐다? 나중에 뒤에 가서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분을 편리하게 불러오기 위해서, 편리하게 계산이 편리하게 하게 해지기 위해서 하는 것 뿐이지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봤듯이 주성빈이 임대세금계산서 했던 내역을 우리가 한번 입력해 봅시다. 그래서 앞에 있었죠. 거기 뭐 공급자가 어디였어요? 공급자가 그렇죠. 강일 빌딩이었죠. 강일 빌딩. 그래서 한번 우리 직접 입력해 봅시다. 그래서 매입 매출전표 입력에다가 해서 자, 지금 2기 1기, 이게 1기 확정이니까 4월부터 6월까지, 자, 살짝 안 눌러졌나 보네. 4월부터 6월까지 해서 그중에 이제 매입만 입력할 거니까 매입만 보면은 그래서 거기서 4월 30일, 4월은 30일까지 있죠. 그래서 여기서 4월 30일 하고 난 다음에 뭐였어요? 임대료였죠. 임대료. 임대료 얼마였어요? 부가세 100만 원. 1 플러스 플러스 하면 1 000 000이 된다 그랬죠. 이 프로그램은 1000단위로 입력할 때 플러스를 이렇게 000 000 할 때는 플러스 키를 눌러준다 그랬어요. 그래서 엔터 치면은 이렇게 부가세가 자동으로 계산되어지고, 그다음에 공급처는 플러스 눌러서 강일빌딩에 403 83 01123, 예, 이렇게 검색하면은 여기 검색이 없어요. 그냥 처음 입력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공급처에다가 적어주면 돼요. 하단에다가 바로 등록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강일, 가일이 아니라 강일 빌딩 이런 식으로 입력해주면 바로 입력할 수가 있겠죠. 굳이 거래처 등록 가서 가지 않아도 하단에다가 입력했으면 되겠어요. 자, 전자냐 아니었죠. 전자외부 부로 입력하시면 되고, 부하면 0, 부 하면 되고, 분개는 혼합을 하는데 아까 중간에 뭘 빼먹었어요? 그렇죠. 여기를 과세, 다 과세로 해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과세로 해놓지 않고 뭐 해야 된다? 입력할 때 매입 과세로 입력하면 안 되고, 그렇죠. 전체 입력으로 가셔가지고 여기 과세를 불공으로 고치셔야 돼요. 54번 불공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입력해 주시고 하면은 여기 분개를 하기 전에 먼저 불공 사유부터 들어가요. 방금 전에 불공 사유가 안 나와서 제가 다시 본 거예요. 아, 그래서 어떻다? 매입으로 입력하는 게 아니라 불공으로 입력하면 편하다. 그래서 입력 사유는 9번에 있는 공통매입세 안분계산분에서 입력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불공으로 해서 하면 나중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 계산이 자동으로 계산되어진다 라고 하면 되겠죠. 분개는 3번 혼합으로 하고 난 다음에 차변은 뭐예요? 임대료였죠. 819 임대료고 임차료. 임대료는 여기 품목이 임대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왜 개혁가봉 임차료냐? 이게 처음에 초심자들은 의심하는 경우 있어요. 왜냐? 왜 그래요? 세금계산서는 임대인이 발행해 주는 거예요. 공급자가 발행해 주기 때문에 이 품목 역시 공급자의 입장에 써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매입자 입장이 아니라 임대 서비스를 제공하는, 임대 영역을 제공하는 건물주님께서 발행할 때는 자기 입장에서는 임대료가 되는 거죠. 임대 수입이에요. 임대 수입. 하지만 우리는 그걸 빌렸으니까 임차료가, 계정과목 임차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왜 품목은 임대료라고 하면 돼 있는데 계정과목 임차료로 써요? 임대료라고 안 하고. 그러면 여기 임대료 해버리면 우리가 공급자 입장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우리는 공급받는 자 입장이기 때문에 임차료라고 쓴다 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대변에 그러니까 미지급금 253에서 미지급금 해주면은 100만 원에다가 부가세 10만 원에 해당되는 110만 원만큼이 이렇게 불공제로 해서 입력이 되겠죠. 이거 조심하세요. 아까 했듯이 과세로 하면은 해도 된다, 안 된다? 아니에요. 해도 되긴 하는데 대신 이제 공제받지 못할 매세 신고할 때 자동으로 안 불러지고 우리가 그 금액을 여기 있는 공통매입세분을 우리가 일일이 다 더해가지고 거기다 입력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불편함을 덜기 위해서 여기 불공으로 해주고 불공의 사유를 공통매입세 안분계산분으로 해주면 자동으로 서식을 작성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책에 나온 것처럼 이 입력한 내역을 한번 똑같은 내용이니까 한번 복사를 해봅시다. 복사 기능을, 위 상단에 복사 기능이 있으니까 상단에 메뉴가 많으니까 안 보이면은 여기 줄 3개, 툴바 모음 줄 3개, 이 군대 말하자면 짝대기 3개인 상병 모양, 예, 툴바 모음을 누르시면 여기서 할 수 있어요. 복사 이렇게 돼 있는데 복사해가지고 똑같은 내용이니까 5월달도 5월달 며칠 날? 5월 말일이니까 5월 31일 날 해서 복사하면 확인하면 예, 이렇게 5월달 똑같이 복사했죠. 마찬가지로 6월달도 복사해가지고 6월달 똑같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6월 30일 날 해가지고 확인 누르면 예, 이런 식으로 6월 30일 날도 똑같이 일일이 다 입력하지 않아도 똑같이 입력된다는 거예요. 물론 입력하는 게 그냥 더 입력하는 게 빠를 수 있어요. 하지만 위에 기능이 있으니까 복사 기능을 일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 거니까 복사 기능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똑같은 내용을 똑같이 입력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책에다 또 뭘 실어놨냐면 이렇게 손으로 입력하는 수기세금계산서 외에 우리가 이제 스크래핑을 해서, 스크래핑 뭐라 그랬죠? 긁어온다 그랬잖아. 스크래핑을 통해서 이제 대부분 여러분들 이제 실무를 하시면 이제 이 방대한 분량의 세금계산서나 이 매입 세금계산서나 매출 세금계산서를 불러서 일일이 다 입력하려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하지만 어떻다? 이 세무사랑 프로그램에 이 스크래핑 기술을 접목시킴으로 인해서 획기적인 시간 단축을 이뤘죠. 그래서 그 스크래핑 해오는 것을 활용할 수 있도록 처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스크래핑에서 여기 보시면 회계관리에서 재무회계, 자금예산, 현장, 그 다음에 뭐 데이터 분석 관리뿐만 아니라 네 번째 탭에 데이터 연동 슬래시 기타 돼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두 번째 탭에 두 번째 여기 묶음에 one click tax가 있어요. OCT one click tax 뭐예요? 한 번만 클릭해 가지고 이 내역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홈택스에서. 그래서 하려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한 번씩 보시면 이제 스크래핑 회사 설정에서 이렇게 회사에서 설정을 해 두셔야 돼요. 이렇게 회사가 쭉 있으면 회사마다 뭐 그쪽 홈택스에서 가져올 뭐 인증서랄지 그 다음에 아이디랄지 이런 것들을 입력해 가지고 그 내역을 가지고 불러오는 거예요. 그래서 불러오게 돼 있으니까 여기다 먼저 설정을 회사 스크래핑 회사 설정에서 설정한다. 그 다음에 동의 여기 사용 내역에다가 사용 여를 한다. 그 다음에 국세청 홈택스에 뭐 서면 동의 여부를 체크한다. 아이디와 패스워드 입력해야겠죠. 여한다. 그 다음에 여신공협회에다가 뭐 이것도 동의한다. 그러면 매출 내역까지 불러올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아래 메뉴에 있는 스크래핑 내역 조회를 통해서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뜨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회사 설정에서 설정을 해놓은 회사들 가지고 이 회사들마다 실시간으로도 여기 보시면 실시간 스크래핑은 지금 현재 스크래핑을 해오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실시간으로 다 스크래핑을 해올 수 있어요. 그렇죠? 뿐만 아니라 무슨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한꺼번에 다 입력할 수도 있고, 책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나씩 가가지고 여기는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에서 내역 불러오기, 사업용 신용카드 불러오기, 현금영수 불러오기 각각에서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자유예요. 어디서 불러오는지는 자유인데 다만 이제 나중에 처리는 하나씩 가야 되니까 그냥 실시간으로 하려면은 하나씩 불러와 가지고 하는 게 그냥 뭐 효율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불러오기 해서 할 수도 있는데 우리 이제 한꺼번에 하는 걸 한번 봅시다. 예를 들어서 스크래핑 내역 조회해 가지고 하는데 그냥 그때 실시간 스크래핑 하는 것보다는, 그쵸? 어떻게 한다? 스케줄 설정을 통해서 스크래핑 회사 설정에서 회사를 하나 선택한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성빈이면 성빈을 선택한 다음에 스크래핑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크래핑 회사 설정이 여기 내역 조회가 아니라 내역을 조회하는 거고, 스크래핑 회사 설정에서 죄송해요. <laughs> 제가 <laughs> 잘못 말씀드렸어요. 아까 그 하다 화면이 그대로 뜨다 보니까 이 스크래핑 회사 설정을 가가지고 회사 이제 뭐 이 뭐 9101번인 세무사랑을 선택했다라고 한다면, 혹은 뭐 다른 뭐 성빈을 선택했다고 한다면, 성빈이도 성빈이 보니까 더 많이 있네요. 보니까 성빈이 뭐 다른 내용이 많이 있으니까 뭐 여기에 뭐 아이디 이 국세청 매입 신용카드랄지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그래서 상단에 스케줄 설정에서 누르셔가지고 여기서 선택하시면 돼요. 여기서 어떻게 한다? 설정을 해두시면 그 시간에 내가 굳이 이 시간에 불러와 라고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래처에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월기장 혹은 뭐 그게 아니래도 그 뭐죠? 경리 아웃소싱 같이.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매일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보시면 알다시피 여기 나온 것처럼 매주가 아니라 매일로 이렇게 선택하면은 매일매일 회사가 발행하고 발행받은 내역을 매일매일 불러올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하면은 거의 실시간으로 할 수 있는 되겠죠. 사실은 이런 기능이 없으면은 거의 뭐 옛날처럼 그냥 1년에 한 번 뭐 부가 신고할 때는 한 번씩 뭐 불러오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스케줄 설정을 통해서 하면 어떻게 해요? 시간 설정해서 시간 뭐 할 때 일자 중에서 매일 뭐 나 퇴근하고 난 다음에 나 18시에 퇴근하니까 뭐 19시에 뭐 19시 30분경에 해서 19시 30분에 스크래핑 해라 매일매일. 왜? 그리고 난 다음에 나 업무 시간 빼, 업무 시간 외에요. 설정을 해두면서 나 퇴근하고 난 다음에 컴퓨터를 켜놓고 켜두고 간다는 거죠. 그러면 얘가 이 7시 반이 되면, 퇴근하고 7시 반이 되면 자기가 알아서 이제, 혹은 7시 반이 아니어도 내가 꼭 정확하게 뭐 6시 반에 퇴근한다면 6시 31분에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그냥 나 퇴근함과 동시에 여기 아까 봤듯이 16시 31분에 그러면 31분부터 나 컴퓨터 안 끄고 갈 테니까 네가 스크래핑 해오고 그 다음에 알아서 꺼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입력해두고 가면은 이 내역을 자기가 알아서 확인 누르면 자기가 알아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권장 시간대가 30일 했더니 이때는 과부하가 될 수 있대요. 그러니까 설정을 가급적이면 뭐 19시부터 23시라고 해라 라고 하는데, 아, 나는 컴퓨터가 좀 빨리 꺼졌으면 좋겠는데 라고 한다면 굳이 해도 되지만 권장 시간대는 이 시간대다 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자기의 스케줄에 맞게 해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해서 되게 돼 있습니다. 편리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기능을 사용하면은 내가 굳이 매일매일 내가 회사에 출근해 가지고 이제 다시 컴퓨터를 키게 되면은 이내에 불러져 있어 여기에 뭐 세금계산서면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 내역에 불러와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래서 전표 처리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기간 선택해서 내가 어제 하루 거 대해서 선택해가지고 해주시면 아침에 출근해서 어저께 해놓은 내역 불러오고 바로 전송하고 전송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뭐 해서 어느 회사하고 뭐 할 필요 없이 그냥 그걸 루틴화 시키면 돼요. 그러면 이제 거의 모든 회사들이 거의 하루 단위로 실시간으로 기장이 되겠죠. 장부 작성이. 그래서 굳이 뭐 내가 뭐 어느 회사 할 때만 해가 아니라 그냥 이걸 퇴근할 때 스크래핑 해오기 해놓고 아침에 출근해서 그 내역을 뭐 회사 내가 정해진 회사 쭉 해서 뭐 아침에 뭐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는 바로바로 어저께 내역 바로바로 양이 별로 안 많으니까 바로바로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물론 세금계산서 이렇게 많지 않겠지만 여기 나와 있는 사업용 신용카드랄지 이런 경우에는 꼭 회사마다 뭐 작게는 한 건, 뭐 많게는 뭐 열대 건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어떻게 해요? 내역을 불러와지면 이 불러온 내역들을 얘가 분개를 해주는데, 지금 여기에는 지금 우리가 이 촬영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여기서는 직접 이 스크래핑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공인인증서가 없기 때문에. 교재를 잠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 같은 경우에 보시면 불러오면 내역이 보니까 이게 노란색 바탕이 있는 것이 있죠. 이건 뭐예요? 과거에 내가 분개한 했던 것을 보고 자기가 분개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서 아, 내가 바탕에 있는 것을 노란 색깔 있는 것을 보고 하는 거예요. 미리 처리해놨지만 분개 바꿀 수도 있고, 여기 보시면 어떻게 해요? 팁에서 보시면 여기 보시면 노랑 자동 분개 중에서 노랑은 품목을 보고, 아, 내가 할 때 지난번에 매출을 뭘로 했더니 그걸 제품 매출을 잡아놨더라 라고 한다면 노랑의 품목을 보고 한 거고, 여기 방금 전에 그 바탕화면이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 경우 있어요. 노란색이 아니라 연두색인 경우에는 어떤 거래처로부터 매입을 해왔는데, 우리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보세요. 세무사무실만 해도 뭐 우리 세무사무실만 해도 그냥 기장료는 매일 루틴하게 발생되지만 품목이 기장료면 이제 노란색으로 분기가 되겠죠. 근데 1년에 한 번 조정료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뭐 장부대를 받는 회사라고 한다면 뭐 1년에 한 번 장부대가 있어요. 그러면 품목이 달라졌잖아요. 그러면 매번 매번 내가 거래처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해놨었는데, 아, 그 거래처가 아니라 품목을 기반으로 해서 지급수수료로 작성을 분개를 해놨는데 보니까 이 회사가 회사는 세무사무실인데 품목이 달라졌네 라고 한다면 어떻게 얘가 아, 그래도 이 거래처에 보니까 얘가 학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전에 보니까 조정료를 똑같이 지급수수료로 하더라 라고 한다면 얘가 학습을 해서 다음번에는 품목이 달라져도 아, 그 거래처에서 매입한 것은 똑같이 지급수수료로 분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색깔이 좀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보시면서 참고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역들 스크래핑 할 때 제가 이제 안타깝게 이 내역을 이제 스크래핑 하다 보니까 내역을 못 봐서 그러는데, 여기서 스크래핑을 직접 해오시게 되면은 시간이 조금 걸려요. 이것도 물론 뭐 양이 적으면은 금방 되지만 양이 많으면은 시간이 상당히 걸려요. 이게 직접 해오는데. 그래서 우리는 해온 것을 바탕으로 해서 교재에 작성을 해뒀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으로 입력하고 스크래핑해서 세금계산서 불러왔다면 어떻게 다시 돌아와서 어떻게 부가가치세 세금계산서 합계표에 내역들이 모아질 거다. 모아진 내역들은 어떻게 한다?
이 기간, 부가세 신고 기간을 선택한 다음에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마감해서 마감시키면 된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아까 이 예시된 내역들에다가 입력해놨죠. 아까 현대자동차에다가 매입한 것, 그 다음에 원티엔에서 매입한 것. 그래서 보시면 한번 볼까요? 상세 내역 한번 보시면 원티엔은 컴퓨터를 매입한 거고, 그 다음에 현대자동차는 뭐 화물차를 매입한 거고, 이런 식으로 입력된 내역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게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되어진다? 그쵸? 여기 부가세 신고사항에 보면은 신고사항의 이 합계품 내역이 과세표준 여기 세금계산서 발급분 내역에 여기 금액 세액이 적어지게 되는 거예요. 신고 기간에 여기 금액과 세액이 정확하게 일치하는지, 합계표 금액에 있는 내역 금액과 세액이 매출이면 매출 세금계산서 발급분의 금액과 세액이 일치하는지, 매입이다 한다면 세금계산서 수취분 중에 10번과 11번의 이 합계가 여기 내역이 일치하는지, 그 다음에 세액으로 따지면은 10, 10-1, 11번의 합계 금액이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내역과 일치하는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더불어서, 여기에 더불어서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교재 뒤에 보시면 예정신고 누락분을 제가 넣어놨어요. 자, 예정신고 누락분을 넣어놨는데, 예정신고 누락분 세금계산서 내역을 보면 예를 들어서 이미 예정신고 다 끝났는데 확정신고 때 보니까 아래 내역처럼 매출세액이나 뭐 매입세액 내역이 누락됐더라 라고 한다는 거죠. 사실 매입은 매입세액을 그 당시에 이제 일기 예정 때 공제받지 않아도 매출 확정 때 이 공제를 받아도 상관없어요. 가산세 없어요. 왜냐하면 매입세 공제를 늦게 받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는 손해죠. 그러다 보니까 가산세가 없어요. 너 매입세 공제를 그때 안 받고 지금 받았어. 그러면 그만큼을 미리 돈을 납부했다가 다시 또 덜 납부하는 결과가 발생하니까 그만큼의 뭐 이자만큼을 손해를 보는 거니까 거기에 대한 매입에 대한 그 예정신고 누락분은 페널티가 없는 반면에 매출은 뭐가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전자세금계산서 발행해야 되는데 발행 안 했다 그러면 전자세금계산서 뭐 미발행이랄지 지연 발행이랄지 이런 가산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 매출에 대한 예정 누락분이 발생하면 가산세가 문제까지 있으니까 그까지 조심하시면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매입 누락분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 있는 매입 매출전표 입력에서, 자, 이게 불러오기고, 매입 매출전표 입력에서 거기 있는 내역 한번 봅시다. 여기 방금 전에 예시가 뭐였죠? 예시가 매입 한번 먼저 봅시다. 아, 3월 31일 날 똑같이 강일 빌딩 것을 입력을 안 하고 신고를 했대요. 아, 그렇다면 이 똑같은 강일 빌딩 3월 31일자에 그 3월 달로 가시면 돼요. 특정 월에 있는 3월 달에 가서 3월 31일로 치시면 좋죠. 이 사이에 3월, 아이고, 여기 3월이야 돼. 3월 31일에서 하면은 여기서 어떻게 했어요? 유형은 뭐였죠? 아까 뭐 책에는 지금 여기 뭐 예를 안 들었으니까 예정 누락분에서 과세 이렇게 해놨는데 불공으로 했으니까 불공으로 똑같이 불공으로 하면 좋겠죠. 그죠? 불공으로 해주고 여기 임대료 해가지고 임대료 해서 공가액 100만 원, 그 다음에 코드는 강일 빌딩이었죠. 그럼 강일 빌딩 하나밖에 없으니까 강일 빌딩 찾아가지고 입력해주고, 전자가 아니고 수기였으니까 전자에 부고 분개는 이게 불공제 사유는 공통매입세액 안분계 3분에서 해주고 난 다음에 똑같이 입력해줘요. 3번 혼합해서 임대료 임차료고 4번에 이게 이렇게 입력하고 난 다음에 그러면 누락분이니까 이걸 어떻게 해요? 저쪽에 다시 뭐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텐데 어떻게 한다? 여기서 여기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에서 예정 누락분, 이 메뉴에서 예정 누락분 Shift F5 예정 누락분을 입력해주면, 그러면 확정신고 개시일이 언제니? 그러면 2022년 4월 달에 04월 달 4월 1일자에 얘를 반영해 줘 라고 해두면은 이 보시면 어떻게 상단 어떻게 표시돼요? 누락되죠. 누락. 어떻게? 예정신고 때 누락된 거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합계표상에 얘가, 자, 한번 보면 합계표상에서 이 세계관사 합계표에, 자, 이게 지금 이제 여기 지금 마감이 돼 있으니까 아까 다시 마감을 다시 해놔가지고 마감 풀고 하면은 마감 풀어봅시다. 예, 마감 풀어져 있네요. 자, 이거 여기서 세계관사 합계표 다시 들어오셔서 4월에서 6월 해서, 예, 여기 마감을 취소한 다음에 보시면 강일 빌딩에 4개가 돼 있죠. 어떻게? 다시 클릭해 보니까 그렇죠. 이번에 신고기간은 4, 5월, 6월 달 확정신고기간인데 여기 예정 누락분 해가지고 3월 31일 것도 여기는 틀림없이 4월에서 6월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3월 달께 반영돼 있죠. 이렇게 해서 예정 누락분을 반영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 이제 교재에는 매출에 대한 내용 부분도 있으니까 매출도 어떻게 해요? 똑같이 매출도 입력할 때 메인 매출 전표에서 입력하되 어떻게 한다? 여기 선택할 때 Shift F5 여기 있는 메뉴 중에 예정 누락분으로 선택한 다음에 입력해 주시고, 교재에는 지금 매출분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매출분에 대한 것은 가산세까지 계산되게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시간이 너무 길어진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보시고 또 이어서 다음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